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상상해바라는 제품입니다. 상상해바를 그립톡처럼 이렇게 핸드폰에 딱 붙여서 사용하는 건데요. 그립톡 아시죠? 요즘 완전 인싸템이라서 다들 사용하시잖아요. 근데 그립톡보다 편한 게 바로 이 상상해바예요. 그리고 책상에서 핸드폰 보려면 이렇게 고개 숙이고 막 목 아프고 그러잖아요. 이걸 이렇게 돌려서 세워두면 짱이죠? 그리고 세로로도 가능해서 진짜 사용하기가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제가 요즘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상상해바 셀카봉 느낌도 나고 짐벌 느낌도 나고 너무 좋다. 셀카봉이랑 짐벌 들고 다니기 너무 불편했었거든요. 상상해바 하나면 다 되니까 진짜 편하다. 상상해바 하나면 끝!